우리 공군이 미 태평양사령부 주관으로 열리는 코프 노스 훈련에 참가합니다. 이 훈련을 통해 연합작전 수행 능력과 공군의 공수 역량이 높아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노소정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공군이 오는 삼 일부터 십육 일까지 미 앤더슨 공군기지에서 열리는 이천이십사 년 코프 노스 훈련에 참가합니다. 코프 노스 훈련은 공격 편대군 및 대규모 공중기동 연합훈련으로 아시아 태평양 지역 내 공중전력과 다국적군의 군사협력을 강화하기 위해 실시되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해 팔월 한미일 정상이 캠프 데이비드를 통해 수립한 다년간 삼 자 훈련 계획에 포함돼 있다는 점이 큰 특징입니다. 이번 훈련엔 대한민국과 미국, 일본과 호주, 프랑스, 캐나다 등 총 여섯 개국이 함께합니다. 우리 공군은 씨엔 이삼오 수송기 두 대와 조종사, 정비사 등 모두 삼십여 명이 참여할 예정입니다. 이번 코프 노스 훈련에선 지상활주 훈련부터 화물투하와 편대 공중투하 훈련 등 다양한 연합훈련이 진행됩니다. 공군은 코프 노스 훈련을 통해 재난구호 요청에 대한 신속한 대응과 함께 연합 공수작전 수행 능력을 발전시키겠다는 계획입니다. 우리 훈련단은 낯선 임무 환경에 적응하기 위해 지난 일월부터 시뮬레이션 훈련을 지속 실시했습니다. 이영수 공군참모총장은 원활한 전시작전 지원 능력이 중요해지고 있다면서 우리 군의 공수 역량과 작전 수행 능력을 신장시켜달라고 당부했습니다. 공군은 오는 삼 일 훈련 참여를 위해 공군 서울기지와 김해기지에서 각각 이륙할 예정입니다. 국방뉴스 노소정입니다.